뭐라고요? 난 믿을 수가 없었어요. 내가 언제?
지난주에요. 정태 오빠한테 간병비 주신다고 하셨고 술이랑 식자재도 어머님이 주문하셨어요. 제가 옆에서 받는 거요.
민서는 가방에서 종이 한 장을 꺼냈어요. 주문서였어요. 거기에 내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. 필체도 내 글씨와 비슷했어요. 근데 난 쓴 기억이 없었어요. 이거 내가 썼다고?
네. 어머님 제 앞에서 직접 쓰셨어요. 기억 안 나세요?
민서의 눈빛이 안쓰러워 보였어요. 마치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 같았어요. 그 시선이 견딜 수 없었어요. 보험 상품권은 뭐야?
아, 그건 정태 오빠가 권해드린 거예요. 어머님 건강보험이요. 나중에 병원비 나오면 도움된다고요. 어머님이 좋다고 하셔서 가입하신 거예요.
난 보험 가입한 적 없었어요. 확실했어요. 근데 민서는 계속 말했어요.
어머님, 요즘 많이 힘드시죠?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거 정상이에요. 병원에서도 그러셨잖아요. 초기 치매라고.
초기 치매. 그 말이 다시 내 귓전을 때렸어요. 혹시 정말 내가 한 걸까요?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사이에 이 모든 걸 했을까요? 머리가 지끈거렸어요. 민서는 내 어깨를 다독였어요.
어머님, 걱정 마세요. 저희가 다 챙겨드릴게요. 장부 정리도 제가 도와드릴게요.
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혼자 앉아 있었어요. 장부를 다시 펼쳐봤어요. 그 필체를 뚫어지게 쳐다봤어요. 분명 내 글씨 같았어요. 근데 내가 쓴 게 아니라는 확신도 있었어요. 이상했어요. 서랍에서 오래된 통장을 꺼냈어요. 십 년 전 장부를 비교해봤어요. 내 글씨는 조금 흘려 쓰는 편이에요. 특히 숫자 삼을 쓸 때 위쪽을 동그랗게 그렸어요. 근데 장부에 적힌 삼은 각졌어요. 누가 따라 쓴 것 같았어요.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. 이건 내가 쓴 게 아니에요. 누군가 내 글씨를 흉내낸 거예요. 근데 누가요? 왜요? 다음 날 아침, 정태가 또 왔어요.